이기민.
이제 도망치는 게 좋을 것.
오늘 제 쉬바나는 나진식으로 갑니다. 와, 나진 선수들이 이거 많이 찍잖아. 모란검 많이 가잖아요. 문도를 모란검으로 찢어버려야지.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볼 적은 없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보면은 이게 좀 팀마다 좀 색깔이 있는 것 같아. 보면은 나진 쉴드나 소드 선수들은 top에 쉬바나를 할 때 모란검을 갑니다.
데마시아의 적들은 멸망하리라.
나는 블레이즈 팬이었는데 블레이즈가 이제 떨어져가지고 이제 쉴드 응원해야지.
간다고.
어? 아, 인삼한테 걸렸어 친구. 느조스. 인삼한테 걸렸다고 친구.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야, 왜 안 쫓아와 친구들? 아씨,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점멸 괜히 탔어.
겁쟁이 녀석들이네.
나만 손해봤잖아. 이러면 이제 top에 그거 뭐냐, 나무가 이제 뿅. 얘 나한테 욕한다. 슈, 나도 할 수 있어 욕 친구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차없이 처단.
괜찮아. 삼백 초 동안만 내가 안 죽으면 되는 거잖아. 사실 좀 킬을 좀 따보고 싶었어.
전투 전에
이거라도 안 쓴 게 어디야. 저만 안 쓴 게 어디야. 저만 썼으면 망했지 내가. 근데 큰일났다. 이제 나무가 분명히 블루, 레드 먹고 블루 먹고 이제 오면은 나 무조건 죽어.
가차없이 처단한다.
그러면 아군을 원망해야지.
전투 전에 정적이
아씨, 놓쳤어. 근데 어쩌, 나이스!
퍼스트
페이스북에 도수 저거 저거 뭐야 야쏘 영상이 떴더라고요.
겁.
그거 봤거든. 아, 야쏘 쩔더라고. 그냥 퓨퓨 퓨퓨 하면서 다 잡는데 쩔어버리던데요.
나 같은 존재와
적을 적
나이스! 아, 게임 끝났다고 합니다. 이게 어저께 레디다 내가 top하는 걸로 봤어. 근데 레디다가 잘하긴 하는데 이게 top이 대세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라인이 아니더라고요.
시아의 적들은 멸망하리라.
에헤, 잘하고 있어. 가렌 이런 거에도 그냥 쓸어 담더라고.
이제 도망치는 게 좋을.
물론 피지컬적인 면이나 이런 거에서 나보다 월등히 뛰어날 수 있어도 안 죽는 건 할 수 있으니까 씨에스 좀 덜 먹으면 되지 뭐.
간다.
어, 근데 씨에스 오늘 좀 잘 먹어지는데? 나답지 않아. 평소에 나답지 않아 이게. 원래 이러라고 알려준 탑이 아닌데 씨에스를 생각외로 좀 잘 먹어가지고 기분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분노의 날,
원래 좀 못 먹어야지 인간미가 넘치고, 아 얘도 좀 이제 시청자들도 나랑 똑같은 얘도 사람이구나, 이런 인간, 인간미가 넘치는데 너무 씨에스를 잘 먹고 있어 이게.
용의 힘을
아 이게
전투
못 잡잖아 친구야. 거기까지 거기까지 충분히 위협 사격을 했으니까. 어? 어디까지 쫓아가.
용의 힘을 참.
야, 그리고 이블린이 라인을 굉장히 땡겨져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문도를 능욕시켜가지고 제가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볼 적은 없어.
나이스 나이스. 역시 뭐 LOL을 이렇게 쉬었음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으로 바로 복귀에 성공하는 이놀자.
마지막을 보게
잘해. 게임 이렇게 많이 쉬었는데도 이렇게 잘해.
겁쟁이 냄새가 나는데
아씨 아씨.
간다고.
이거 소리가 들렸다 안 들렸다 얘. 나이스 나이스.
분노의 날.
그렇죠. 플래시 이제 육십 초.
이제 도망치는 게 좋아.
Nice nice nice. 야하, 아, 나 잘하는데? 아, 이제 농담이 아니고 잘하는 것 같아요. 부앙.
가차없이 처리.
조만간 이제 주작이 레벨이 되기 때문에 이거만 익혀준다면
데마시아의 적들은 멸망하리.
문도 능욕, 능욕잼 실습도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을걸.
얼굴 지금 바빠가지고 여기 앞에 사람이 없어요. 제가 나 저는 킬 줄 모르고 세피님 오면 켜달라고 할게요.
가차없이 처리해.
아, 얼굴 켜달라고.
이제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
나 왜 이렇게 잘해? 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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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겁쟁이 냄새가 나는. 내게 아,
밀어야겠다. 멍또 오래? 어이구, 멍또. 그냥 정신 못 차리지. 아씨.
내 분노를
오케이, 멍또 손해 완전 봤죠? 진짜 멍또 됐지?
데마시아의 적이 멸망하리라.
멍뚜는 진짜 완전 멍뚜 됐어.
용의 힘이 차오르.
야, 이거 왜 안 나오냐? 칠 분 삼십 초. 아씨, 너무 빨리 왔어. 이제 가면 이제 딱 나와. 얘 어디 갔어? 욕먹으러, 욕먹나 본데, 얘네?
분노의 날개야.
욕먹나봐. 부악 먹다가 죽고.
전투 전에 정적.
제발.
내 아버지의 자,
오, 예! 이런 거 써줘야 돼요.
데마시아의 적들은 멸망하리.
나이쇼? 나이쇼? 천사백 원? 아씨.
분노의 날개.
씨에스 먹은 건 나에게 여전히 좀 난제인 것 같습니다. 어씨. 더럽게 세.
가차없이 처단.
전 물약도 없고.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어.
생각해보면 내가 쫄 필요가 없는데, 얘한테. 나 센데? 한번 슬쩍 한번 찔러봄? 나무가 안 보여가지고.
적을 처치.
나이셔!
아군이 당했습니다.
삭제.
끓어오른다.
아, 아파.
시아의 힘으로 승리하리.
나이스!
적을 처치,
간다.
거의 게임은, 아 근데 몰라.
도망치는
아직 사 대 이밖에 안 돼가지고. 근데 문도박사 내가 이길 것 같아. 부악! 한번 들어가 봄? 세게?
저들은 마지막을 향해
오케이. 씨에스도 잘 먹고.
용의 힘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쓰레쉬? 야, 이거 거의 쓰레쉬가 매드라이프급 로밍인데?
적 더블 킬.
용의 힘을
아, 잘하고 있어. 구 번 택, 구 번 택뱅이.
간다.
뿅뿅뿅뿅. 멍뚜. 썬파이어 케이프로 가는 멍뚜. 와, 근데 이거 도끼 한 대 맞으면 진짜 정신 못 차리네.
멸망하리.
진짜. 어우. 더럽게 세, 저거.
전투 전에 정적이니라.
아씨.
분노의 날개야.
나무가 top은 버렸다고 합니다. 나이스!
적을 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게
Top은 김압도?
가차없이
압도하고 있다고.
겁쟁이 냄새가 나는
김압도. 점화 이후 부하고로 한번 순샤크? 어, 아니, 아니네. 안 빼네.
도망치는 중.
내 아버지는 끝장이다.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
멍뚜가 이제 궁이 빠졌어. 아, 근데 내가 이게 W가 빠져가지고 잡는 건 불가능하겠다.
간다.
궁극기랑 한번 노려볼까? 라인 좀 땡겨 밀리면. 근데 멍뚜 라인? 아, 이게 이게 하... 몰락한 왕의 검이 나오면 잡을만 하겠는데
끝. 내 분노의
top을 좀 공격적으로 하면은 제가 충분히 이길 것 같은데. 아씨, 이거 시간 재놓고 멍청하게 언제 언제 나왔어? 저거 진작에 또 카정 갔으면 먹었는데 좀 늦었네요.
독재
씨에스는 뭐 제가 완벽하게 압도하고 있어요.
데마시아의 힘 아래 승리하리.
어, 내가 일 등이야. 씨에스. 아군 중에서도 내가 일 등이야.
전투 전에 정적인가.
아씨, 진짜 토할 것 같다.
용의 힘이 차오르는
요 녀석 걸려들었어.
모습을 보라.
아씨, 근데 못 썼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봇이 가면은 죽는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꿈을 데마시아의 멸망하리.
저기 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보너스 골드까지.
저들을 마지막에 보게 되리.
얘 또 멘탈 터졌어, 얘. 아씨, 돈 좀 모질라네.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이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마오카이가 가는 데마다 잡히고 있어. 얘네 좀 흥하고 있었는데
분노의 날개야.
좀 쓸리더니 사이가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천사백 원. 어, 있네.
가차없이 처단한
미안. <coughs> 점화가 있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점화 없이는 안 될 것 같아.
내게 아무
부학은 있어.
이제 도망치는 게 좋아.
천사백 원. 쟤 전멸 빠져가지고.
분노의 날개
아, 얘 촉이 좋은 거야?
가차없이 처단한다.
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멍뚜가 저걸로 날라갔네.
내 분노를 느껴봐.
이거를 그냥 라인을 프리징하지 말고 지구 끝까지 밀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보니까 이게 라인 프리징을 해서 얻는 게 없어. 몽-, 문도가 자꾸 날라가가지고 딴 데서 재미를 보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도 그냥 아이템 트리를 모랑을 가서 그 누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망했다 이거. 걔 누구지? 저거 베인을 잡을 수 있는 그런 확률은 좀 올라가는데
적 더블 킬.
겁쟁이 냄새가 나는데.
글쎄 모르겠어요. 에이피 안돼 안돼. 지금은
전투 전에 정적인가.
야, 문도 완전 망했, 망하진 않았구나. 날라가가지고 재미를 좀 봤어. 친구들 멘붕하지 마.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이 없을걸.
다음 판이 있잖아.
시안의 힘으로 승리하리라.
어, 세요. 완전 세. 근데 문도도 세서
데마시아의 적은 멸망하리라.
그거 서로 감난에 배난에 하면 뭐하니 친구들아. 이미 죽었는데.
용의 힘이 차오르는
응? 이거 어쩔 수 없잖아. 쉬바나 그냥 지구 끝까지 푸시해야 되는 거 아니야?
도망치는 게 좋아.
아, 근데 진짜 너무 아프다. 잡을 것 같은데 쿨 오면.
강력.
아씨.
용의 힘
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얘들아, 미안해, 미안해. 아, 이건 좀 먹을 수 있는 거 아니니? 다대기! 야하! 도망가자!
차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 잠깐만! 쓰레쉬! 쓰레쉬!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레! 어, 난, 난 살았어, 난 살았어. 난 살았어. 야, 안 돼, 안 돼. 그거 안 돼.
아시아의 적들 멸망.
아니, 멍청한 놈. 그걸 왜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내 체력을 봐, 친구야. 아, 이거, 씨. 다 죽어. 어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이블린이랑 같이 싸웠으면은 잡았을 것 같아. 내가 패기가 좀 부족했던 것 같아.
아차없이 저
괜찮아요. 저는, 나는 충분히 재밌어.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나 같은 존재와 맞서
게임도 재밌어. 나는 쎄. 충분히.
전투 전에 전쟁.
나는 쎄. 아, 근데 되게 유리했던 것 같은데 게임이 베인이 완전 잘 큼.
이제 도망치는 게 좋을 거야.
응?
내 아버지의 피를 끝자락을 마셔주지.
와드도 봐봐. 내가 완전 얼마나 꼼꼼히 해주고 있어.
분노의 날
이런 top laner 어딨어. 쉬바나 왜? 응?
용의 힘이 차오르.
어, 제발 다이브 하는 거 나이스! 토마토! 토마토는 토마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왜 지니 우리가? 근데 왜 지는 거야 싸움은?
전투 전에 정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이 학살 중.
싸움은 왜 지니 우리가? 아씨, 망했다 이거. 오, 저 죽었 죽었 죽었어.
제압되었. 적 더블 킬.
근데 얘 왜 죽었어?
마무리.
나 점화 없었는데? 아, 이거 또 못 썼어. 쟤 뭐해 죽은 거예요?
이거, 이거 나도 쓰고 싶어. 근데 뭐해, 쟤 왜 죽었어? 아, 이거? 와, 연속? 아, 근데 이거 아깝다. 우리가 되게 유리하게 시작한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었나봐요. 아, 이 가슴, 가슴 딜은 솔직히 상관이 없는데. 아, 진짜.
이제 도망치는 게 좋아.
이 우리 롤하는 친구들은 이게 나아지질 않나봐. 이런, 이게 이런 욕들은 대단한 것 같아요.
겁쟁이 냄새가 나네.
하면서도 씁쓸해. 신발 왜? 신발 올릴까요?
가차없이 처형.
신발 올릴까?
나 같은 남자는
그러게 신발.
데마시아의 적들은 멸망하리.
어, 퍽. 나 걸렸어. 아씨. 새끼들 대회 좀, 대회 좀 보는데, 대회 좀 보는데, 새끼들 이거,
저들이 내 마지막을 보게 되리라.
쇠, 어? 토마토! 아, 이거 봐. 나 근데 혼자 못 잡아. 너무 아파. 나이스! 제발 코레일!
더블 킬. 적을 처치.
원딜 없잖아. 아, 폭파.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폭파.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까지인가 봐요. 나 씨에스도 짱 높은데? 탑하면서 이렇게 많이 먹은 적 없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그러게, 핑화는 언제부터 있던 거니? 근데 문도가 나한테 식칼 여기서 아까 맞췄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봐. 나 여기서 한 대 얻어 맞고 시작했어. 아, 뭐야, 얘네 왜 포기했어. 아씨. 포기, 포기가 이렇게 빨라. 간만에 하는데 씨에스 좀 잘 먹어지는 것 같아요.